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요 판테놀 30 앰플이에요. 환절기나 건조한 상황에서 판테놀만큼 두루두루 피부에 도움이 되는 성분도 없는 것 같아요. 튼튼하게 보습막을 만들어줘서 피부 장벽 강화에도 도움을 주고요. 건조한 피부뿐만 아니라 민감한 피부까지도 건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환절기에 판테놀은 무조건이다. 판테놀이 30.7%나 고함량으로 들어있다 보니까 가볍게 흘러내리지만 흡수되고 났을 때 피부에 탄탄한 보습감이 어마어마해요. 극도로 건조한 부분에는 단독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사용 중인 에센스나 크림에 플러스해서 사용해보세요. 지복합성 피부다 보니까 피지, 모공, 피부결 고민을 놓을 수가 없는데 저 같은 고민이 있으시다면 요 나이아신아마이드 앰플 추천드릴게요. 나이아신아마이드가 20% 고함량으로 들어있어요. 피부톤이 어두워지고 피부 요철, 거친 피부결, 모공 고민 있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.